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25년 8월 13일이고요. 8월 13일 반포 잠원동 인근 지역에 있는 아파트 매물 시세 좀 알아볼게요. 래미안 신반포 리오센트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먼저 단지 정보부터 볼게요. 리오센트는 단지 세대수가 475세대예요. 임대주택이 있네요. 임대주택이 71세대가 있고 총 6개 동이고 최고층은 32층이고 사용승인일은 2019년 6월 21일 한 약 6년 정도 됐고요. 주차 대수는 세대당 1.81대, 건폐율은 19%, 잠원동에 있고요. 단지 내 면적별 정보를 보면 25평, 26평, 34평, 그다음에 42평, 52평, 25평, 26평, 34평, 42평, 50평 한 5개 평형으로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오늘자 리오센트 매매가 21건이에요. 매매 21건, 전세는 48건, 월세는 30건이고요. 비율로 말씀을 드리면 리오센트 21건이 비율은 4.4%고요. 그러니까 100개 중에 한 4개, 5개가 이제 매물로 나온 거죠. 전세는 48개, 비율로 말씀드리면 10.1%, 100개 중에 한 10개, 월세는 30개, 비율로는 6.3%, 100개 중에 한 6개 정도가 월세로 나와 있어요. 래미안 신반포 리오센트 세대수가 한 475 정도 세대, 475세대 정도 됐다. 위치를 보면요. 위치, 이제 네이버 항공지도, 위성지도인데, 메이플 자이에서 약간 북쪽이라 할까요? 북쪽으로, 네, 이렇게, 요게 이제 리오센트인 거죠. 둘, 넷, 네, 여섯 개, 여섯 개 동이고, 옆에 뭐 잠원 훼미리 아파트가 있고, 잠원 현대, 왼쪽엔 잠원 현대 아파트가 있고, 바로 이제 옆으로 올림픽대로가 멀지 않고 한강변도 가깝고요. 네. 래미안 신반포 리오센트. 카카오맵으로 보면 101동, 102동, 103동, 104동, 105동, 106동 6개 동으로 이루어졌다 이거죠. 예, 리오센트. 구글 지도로 볼까요? 구글 지도로 보면 예, 메이플 자이에서 뭐 좀 약간 북쪽으로, 예, 좀 요거죠. 요거 여기 이쪽에 있는 거죠. 이쪽에 있는 리오센트 카카오 지도.
자, 그렇고 한번 좀, 매매 정보, 매매 전세 정보를 한번 볼게요. 래미안 신반포 리오센트고, 여기가 이제 지금 매매가 제가 조사할 때가 오늘 그 한 오후, 오전 10시가, 11시인가 정도에 조사한 건데, 그때는 21건이었어요. 21건. 네, 어쨌든 뭐 21건 말씀을 드리면, 52평형이 17개가 나왔고요. 34평형이 4개가 나왔고, 34평형하고 52평 2개만 매매로 나왔네요. 리오센트가. 호가는 매매 호가예요. 매매 호가는 34평은 평균이 42.5억이에요. 평균이 42.5억이고 싸게 나온 게 41.5억이고 비싼 게 43억이고, 52평형은 평균이 54억 8천, 약 55억이네요. 평균이 55억이고 싸게 나온 게 52억이다. 이제 비싸게 나온 게 60억이 있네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34평형 평균이 42.5억이고요. 싼 게 41.5억, 비싼 게 43억이다. 52평형은 평균이 54억 8천인데 한 55억 정도 봐야 될 것 같아요. 싼 게 55억, 52억이다. 자, 리오센트. 자, 매매는 그렇고 전세도 볼게요. 전세 48건이 있었는데 전세가 가장 많이 나온 게 52평이 가장 많이 나왔네요. 52평이 31건이 전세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26평형, 34평형이 7개고 43평형도 2개가 나왔다. 그러면 오늘 25년 8월 13일자 전세 호가 평균이 어떠냐? 네, 26평형이 전세 평균이 12억이에요. 싸게 나온 게 11억 8천이고 비싼 게 12억 2천이고, 34평형은 전세 평균이 14.5억이고요. 싼 게 13.7억, 비싼 게 15억이고, 43평형은 전세 평균이 뭐 그냥 19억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뭐 두 건이 나왔으니까 19억. 네, 전세 평균 19억. 52평형은 평균이 이제 19억 9천 정도 되는데 약 20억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20억이고 싸게 나온 게 18억이다. 다시 한번 26평형은 전세 평균이 25년 8월 13일자 호가예요. 12억이고 34평형은 평균이 14억 5천이고 싼 게 13억 7천, 43평형은 전세 평균이 18억 9천, 19억인 거죠. 52평형은 약 20억이다. 평균이 싸게 나온 게 18억도 있다. 한번 그 아실 자료 가지고 한번 볼게요. 아실로 보면 리오센트, 래미안, 네, 신반포 리오센트. 먼저 매매부터 볼게요. 매매.
매매가, 네, 지금 오늘자로 나온 거는 34평형하고 52평형 두 개 평형밖에 없지만 여기 지금 여러 개가 있으니까 한번 같이 볼게요. 매매는 이제 먼저 25평형이나 26평형이나 차이가 없다고 보여져요. 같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25평형은 작년 6월에 최고가 매매예요. 실거래가 24억 5천이었고 이게 작년 6월이에요. 올해 들어서는 이제 26평형을 보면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26평형을 통합한 됐다고 보시면 돼요. 올해 3월 달에 이제 3월 달에 30억 9천 거래가 있었고 31억 거래가 있었는데 이제 얘는 이제 취소가 된 것 같아요. 31억으로 취소가 됐어도 이제 시세는 이게 3월 달이니까 여전히 31억에서 32억 정도, 한 31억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26평 시세는 31억이다. 자, 이제 34평형을 보면 34평형 올해 1월 달에 32억 7천, 34억, 28억 직거래고요. 최고가 이제 6월 21일에 최고가 39억 3천인데, 제가 볼 때는 시세는 39억, 그러니까 40억 정도로 보여져요. 시세는 40억 정도 보여지고, 거래가 잘 되냐 안 되냐를 떠나가지고 거래가 있다고 하면 40억 정도의 거래될 거라고 보여지고, 오늘자 그 소유주분들이 달라고 하는 호가는 얼마냐? 호가 평균은 42억 7천이에요. 아니, 42억 5천. 그리고 싸게 나온 게 41억 5천이고, 그 나온 금액에서 이게 거래가 될 거라고 보여져요. 34평형, 25년 8월 13일. 42평형도 보면 이건 이제 올해 거래는 없었고, 42평형은 작년 10월 달에 37억 7천이니까 아마 올해는 제 생각에는 45억 정도는 가지 않을까, 이제 호가가 그 정도 보여지고요. 52평형이 올해 들어서 43억, 자, 최고가 49억이 있었고, 47억, 이제 6월 달에 47억 8,500 거래가 있었는데 이건 취소가 됐고, 올 7월 달에, 7월 달에 7월 21일자 거래가 있었는데, 매매가 47억이에요. 47억. 네. 그래서 시세는 6월 달 취소가 됐지만 7월 달 걸 봤을 때, 시세는 제가 볼 때는 49억 정도로 봐야 될 것 같아요. 49억. 네. 40, 이제 물론 저 거래가 47억에서 49억 정도 사이. 오늘자 25년 8월 13일 날 소유주분들 달라고 하는 그 52평형 평균이 얼마냐면 55억이에요. 55억이고 싸게 나온 게 52억이고요. 요 금액에서 조금 조정해서 한 2, 3억 정도 조정해가지고 거래가 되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생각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전세도 한번 보면 전세는 지금 26평형 나왔고 34평 나왔는데 한 26평 볼게요. 여기 25평형이나 26평형이나 같아요. 같다 보시고 일단 25평형을 보면 올해 6월달인데 이건 다 갱신된 거고요. 작년에 12억, 11억, 10억, 7,480 이렇게 나와 있고, 26평형을 보면 올해 6월달에 11억 9천, 12억이니까 전세 시세는 제가 볼 때는 12억 선으로 보여져요. 12억 선. 12억 선. 지금 오늘자 전세 달라고 하는 그 평균이 얼마냐면 12억이에요. 그 시세가 12억이고 나와 있는 평균이 12억이니까 그러니까 이 정도 나와 있는 금액에서 이제 거래가 되는 거죠. 34평형을 보면 34평형이 전세 시세가 이제 갱신된 거 빼고 15억 5천, 16억, 14억, 13억 5천. 그 시세가 제가 볼 때는 이제 7월 26일 날 전세가 13억 5천, 한 4월 달 거래보다 좀 꺾였잖아요. 아마 메이플자이 입주장 영향이 있을 거라 보여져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34평 전세 시세는 14억 정도라고 보여지고요. 메이플자이 때문에. 그리고 지금 오늘자 소유주분들이 전세 달라고 하는 평균이 얼마냐면 14억 5천이에요. 평균 14억 5천이고 싸게 나온 게 13억 7천이고 요 금액에서 이제 거래가 되는 거죠. 리오센트 25년 8월 13일. 42평형도 보면 42평형도 보면 전세 19억, 여기 갱신됐긴 했지만 18억, 16억 5천이니까 시세는 여기 17억, 19억 5천이도 있고요. 시세는 18억 정도라고 보여져요. 18억이라 보여지고 오늘자 소유주분들이 달라고 하는 금액이 얼마냐면 평균이 이제 19억이에요. 19억. 싸게 나온 이제 43평형은 전세가 두 건밖에 없으니까 그러니까 한 나와 있는 금액에서 한 5천이나 글쎄요, 한 1억 정도 조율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52평도 보면 52평 올해 6월 21억 8천, 갱신된 것도 보면 20억 5천, 21억이고, 자, 22억이 있고요. 7월달 갱신된 게 23억. 시세는 22억에서 23억으로 보여지고요. 보여지고 오늘 소유주분들이 달라고 하는 금액의 그 52평 평균이 얼마냐면 20억이에요. 20억. 20억이고 싸게 나온 게 18억이에요. 그러니까 이 금액에서 나와 있는 금액에서 그대로 거래가 될 거라고 보여져요. 네, 25년 8월 13일 래미안신반포리오센트 매매 전세 시세를 알아봤습니다.